부산 가야도장입니다. 부산 서면도장입니다. 가야도장이 납니다. 서면도장. 그래서부터 이렇게 증산도 로고를 새겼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언청기용신을 이렇게 문에 다 새겼습니다. 포인트로 루바를 한쪽 벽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사면동문으로 깔끔함을 더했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조화정이라는 명칭을 썼습니다. 여기도 손님이 물 모실 수 있도록 단정하게 꾸몄습니다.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는 화이트톤으로 했습니다. 상주방인데 허도깨비 방이라고 해놨습니다. 송성원 수호사님 방입니다. 다른 곳은 창문을 오픈시켰지만 여기는 상주를 하는 곳이라 벽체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세면장입니다. 세면장입니다. 세면대도 새로 설치하고 배관 작업을 통해 깔끔한 배관 작업을 하였습니다. 세탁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 온수기가 설치됐습니다. 그리고 긴 탁자를 이용해서 앉아서 밥을 먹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설려화방은 여성 한복실입니다. 조그만하지만 알차게 꾸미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사지방은 다용도실로서 여러가지 물건을 적재하는 곳이었습니다. 선반을 짜주었습니다. 그리고 TV를 올릴 수 있도록 장을 이렇게 짜놨습니다. TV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미니 커피숍이라고 카페처럼 꾸몄습니다. 정수기도 있고 장을 하나 짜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이 밖에 놓을 수 없어서 안에 이렇게 원목으로 장을 짜놨습니다.
발판을 짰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상생문화센터라 해서 좀 크게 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천장까지 책꽂이를 만들었고 도무실이 따로 준비되지 않아서 도무실 겸 세미나실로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그리고 폴더 문을 사용해서 평상시에는 두 곳으로 쓰다가 세미나가 있을 때는 한 곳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폴더입니다. TV를 해놓고요. 이제 나중에 여기 책상과 의자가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성전입니다. 성전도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했고 제기함과 방석함과 책상함을 짜주었습니다. 그리고 청수 그릇과 성금 봉투함 꽂이를 만들어 드렸고 여기도 낮은 장을 짜주었습니다. 그리고 천도식용 위패 봉안대를 만들고 성전에는 85인치 TV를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조상님 위패 봉안대를 제작하였으며 도모님을 정식 신단을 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간접등을 설치하여 수행할 때 조금 더 아늑한 분위기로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불 조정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남자 한복실은 성전을 통해서 들어갑니다. 여러가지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장소가 미비해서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그리고 황금색으로 블라인드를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밖에 보면은 부산 서면도장 증산도 간판이 보입니다. 그리고 의전 강대도 제작을 해서 앞에 증산도 로고를 딱 붙였습니다. 내일이 서면도장 이전 치성한 날입니다. 이상입니다.